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또 이 음악 틀었다가 또 뭐 저작권 침해라고 할까봐 또 음악을 껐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킬 드릴 차량은 현대 유니버스 노블 차량입니다. 2013년식이고요. 이 차량은 지금 뭐 노래방 시설과 또 이렇게 음향 장비가, 음향 상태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2013년 치고는 뭐 차는 상태는 아주 양호합니다. 지금 4단으로도 이렇게 올라오는데 힘이 되게 좋네요. 자, 인기 없는 대우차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뭐 이제 퇴근 이제 다 이제 거의 끝나갈 무렵인데요. 지금 저희가 지금 또 저희 사무실 또 근방을 또 이렇게 운전을 한번 해봅니다. 차가 또 어디가 이상 있는지, 무엇이 문제 있는지 또 이렇게 확인하고 있는데, 차라리 진짜 차가 상당히 조용합니다. 엔진 소리도 되게 좋고요. 제가 이따 한번 내려서 물론 뭐 상세하게 또 이렇게 안내를 하겠지만, 그래도 이 운행 중에 또 뭐가 이상 있는지 한번 지금 보고 있는데 상당히 되게 좋네요. 예, 지금 제 그 2단을 틀었는데 아주 차가 스무스하게 저속으로 갑니다. 네, 아주 제이크도 잘 듣네요. 자, 여기서 이제 좌회전 깜빡이를 넣고요. 이제 저희가 이제 저희 사무실 쪽으로 가야 되니까요. 자, 이제 이 차는 이제 9년이 됐네요. 9년 됐는데, 9년 됐는데도 불구하고 차 상태는 아주 양호합니다. 2013년식이고요. 제가 여기 지금 한가진 데서 가서 제가 또 이 차를 자세하게 상세하게 한번 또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유튜브 하시는 분들 보면은 뭐 구독, 좋아요 막 누르라고 하는데, 글쎄요, 저는 뭐 우리 여러분께 한 번도 그런 말을 하진 안 했는데, 물론 뭐 좋으면은 좋다고 하고 진짜 아니면은 아닌 거겠죠, 그죠? 예. 자, 저희 이제 지금 사무실 앞에 왔습니다. 저희 사무실 앞에 왔는데요. 제가 이 사무실에서 상세하게 한번 또 안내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현재 지금 35만 9천 킬로를 탔네요. 35만 9천 킬로를 탔고요. 뭐 사실 어떻게 보면 이제 이 키로수는 이제 정상적으로 탄 키로수네요. 뭐 많이 타지도 않고 또 작게 타지도 않은 그런 차라고 볼 수 있네요. 예, 음향 시설이 이렇게 잘 돼 있고요. 여기는 저 차선 이탈할 때 또 이렇게 알려주는 이런 장치가 되어 있고요. 자, 이 차량도 여기 보시면은 뭐 언덕길 후진할 때 또 뒤로 밀리지 않는 이런 장치도 되어 있고, 오토 브레이크 되어 있고, 백미러 열선, 그 다음에 이제 음향 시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또 TV고요. 자, 지금 에어컨을 내가 2단을 틀었는데요. 아주 조용하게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보면은 이제 요거는 이제 그냥 조명 시설이네요. 자, 이걸 끄고 한번 또 한번 제가 상세하게 한번 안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유리는 원피스 유리로 되어 있고요. TV는 저희가 여기 이제 새로 하나를 교체를 했습니다. 42인치 짜리인데요. 지금 노래방 화면이 나오는데 레벨도 아직 안 띄었습니다. 예. 새거 그 자체입니다. 자, 실내도 보시면은 아주 깨끗합니다. 예. 제 입에서 막 깨끗하다는 소리가 자주 나오는데 진짜 깨끗해서 깨끗하다고 하는 겁니다. 예, 음향 시설도 돼 있고요. 자, 위에 천장은 특수 조명이 딱 이렇게 돼 있네요. 아주 멋집니다. 위에도 이렇게 스피커 시설이 다 장치가 돼 있고요. 여기 맨 뒤에가 4석이면은 46석일 가능성이 큽니다. 맨 뒤에가 한 자리가 더 있으면은 47석이 되는 거죠. 예. 자, 차량 냉온장구도 장착이 돼 있고요. 자, 그럼 이제 밖에 나가서 우리 여러분께 또 자세하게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 참 우드가 예쁘게 돼 있어요. 여기도 그렇고 우드가 상당히, 예, 이게 색깔이 그런 게 아니라 우드입니다. 우드로 이렇게 고급스럽게 돼 있네요.
자, 밖에를 나왔습니다. 밖에 나와서 이제 문을 닫고요. 뭐 제가 상세하게 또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저녁 시간이라 지금 밑에 하부는 뭐 이렇게 잘 어두워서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그래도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전체적인 차량 사진을 이제 그냥 보여드리는 건데요. 차 도색도 상당히 예쁘네요. 흰색에 녹색 바탕으로 돼 있어서. 이쪽에 여기 단마가 하나가 나갔네요. 이거 새로 끼워야 되겠네요. 자, 그러면 밑에 하부서부터 한번 싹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앞 타이어는 거의 한 90% 이상 됩니다. 90% 이상. 예. 90% 정도 되고요. 물론 알루미늄 휠로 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 되면 하부 한번 가볼게요. 동영상 하부가 잘 안 보이시면은 저희 홈페이지에 오시면은 사진 찍어 놓은 게 있어요. 제가 아까 좀 화날 때 사진을 찍었는데 그거 보시면은 뭐 부식이 있나 없나 확인할 수 있고요. 이 차량도 경남 지방에서 쓰던 차량이라 하체 부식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거의. 자, 여기는 전장실인데요. 저희는 차를 가져오면 무조건 이렇게 배터리 방전 똑딱 스위치를 만들어 놓습니다. 자, 화물칸 한번 열어볼게요. 화물칸도 상당히 깨끗하죠. 예. 여기 이렇게 지금 중간에다가 이게 합판을 대놨는데 뭐 필요 없으시면은 또 떼셔도 됩니다.
요런 데 보시면은 예, 워낙 깨끗해요. 뭐 사실 이게 막 썩고 뭐 녹라 그랬으면은 아무리 이렇게 해도 이렇게 안 나와요. 예. 원 자체입니다. 자, 뒷타이어는 한 60% 정도 보시면 되겠네요. 뒷타이어는 한 60% 정도. 뒷타이어도 뭐 요 정도면은 아주 한참 동안 사용할 수 있겠네요. 자, 여기는 또 에어 드라이실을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에어 드라이실입니다. 사실 이게 지금 요즘에 솔가락 날려가지고 좀 지저분한데 이런 걸 한번 깨끗하게 다시 한번 청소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엔진 옆쪽입니다. 자, 저기 보시면은 저게 지금 교환한 거고요. 팬 클러치라고 하죠. 팬 클러치. 팬 클러치도 교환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자, 엔진룸을 봤고요. 라제다 인터쿨러 터보죠. 여기가. 여기는 DPF실입니다. 자, 자, 네, 이쪽에도 타이어는 뭐 한 60% 정도 됩니다. 자, 이쪽에도 한번 하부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는 preheater랑 오토 그리스가 장착이 되어 있네요. 이렇게. 예. 오토 그리스랑 preheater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예. 이쪽 타이어도 90% 이상입니다. 예. 자, 여기 이제 배터리 칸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저기 차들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요런데 상당히 이제 부식이 많은데 진짜 부식 없네요. 예. 깨끗합니다. 네, 아주 밑에 하부까지 전체 다 이렇게 안내를 한번 해드렸습니다. 자, 이제 저녁 시간입니다. 우리 그 여러분들 사랑하는 가족과 저녁 맛있는 저녁 식사 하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 5월도 며칠 남지 않았네요. 푸르른 5월 마음껏 만끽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